자, 구월 이십일 토요일이고요. 오후 다섯 시 십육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삼성전자 주주님들. 자, 어제죠. 지난 금요일날 자, 음봉을 만들었기 때문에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아, 이거 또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라고 했지만, 사실상 여러분들 어제 같은 경우에는 이 엔비디아에서 여러분들 이 삼성전자 에이치비엠 쓰리가, 그쵸? 이 퀄리티 테스트를 통과를 했다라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중에 외국인들은 뭘 했습니까? 그쵸? 초반에는 지속적으로 오전에 매도를 하다가 오후에 매수로 돌아섰고요. 그리고 정규 시장 마감이, 마감이었을 때 기관 외국인, 그쵸? 뭐야, 둘 다 순매도를 보였습니다. 근데 애프터마켓에서 여러분들 뭐예요? 그쵸? 외국인들의 순매수가 다시 여러분들 나오면서 어, 다음 주도 이제 기대되는 어, 삼성전자입니다. 사실 제가 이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과거부터 계속적으로 영상에서 팔만 천백 원, 그쵸? 팔만 천팔백 원 여기가 저항이다. 여러분들 저항이다. 영상에서도 계속적으로 말씀드렸죠. 그래서 요거 이제 칠만 오천구백 원 넘어섰을 때부터 여러분들 이 팔만 천 원대까지는 우리가 계속 가져가자, 가져가자, 가져가자라고 영상에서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어요. 자, 항상 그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그쵸? 개인 투자자분들은 계속적으로 자, 어제를 제외하고 모두 여러분들 순매도로 마감을 했어요. 이때 매도를 하지 않았다면 여러분들 이 상승을 고스란히 여러분들께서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었지만 그게 좀 다소 안타깝더라. 항상 시장에서는 뭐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런 심리들이 작용을 하고 개인 투자자분들이 팔 때는 그 종목들이 상승을 하는 그런 흐름이 계속적으로 나오는데, 팔지 않고 매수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잘하셨다. 저는 요렇게, 어, 칭찬을 좀 해드리고 싶어요. 근데 중요한 건 앞으로 이제 팔만 천팔백 원을 넘어서, 그쵸? 이 팔만 천팔백 원을 넘어서게 되면 그 다음 저항 가격이 여러분들 구만 천 원 근처거든요. 이 구만 천 원 근처인데, 최근에 이제 이 증권가에서 여러분들 이 삼성전자의 목표 주가, 적정 주가를 십일만 원까지 제시를 했습니다. 그죠? 어, 제시를 한 이유를 몇 가지 좀 살펴봤더니, 어, 굉장히 근거가 있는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그 부분을 좀 먼저 살펴드리겠고, 이 구만 원까지 갈 때 여러분들 언제 슈팅이 나오냐, 거기에 대한 부분은 만약에 지금 현재 이 삼성전자를 보유하고 있다면 단기 조정은 여러분들 우리가 피할 수 없습니다. 근데 피하지 못할 거면 즐기세요. 왜? 우리가 조금 더, 어, 저렴하게 매수를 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반드시 나올 겁니다. 그때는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놓치지 마시고 무조건 보유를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이 삼성전자 관련해서 매수를 해도 되는지 안 해, 하면 안 되는지 여기서 여러분들 분석을 해 드릴 거예요. 여기서 분석을 해 드릴 건데, 과거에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수 타이밍 한번 잡아드렸죠. 그죠? 매수 타이밍 어디서 잡아드렸습니까? 자, 삼성전자 검색을 한번 해보자고요. 자, 보시게 되면 제가 사월 사일인가 아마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사월 사일 날.
오래전이죠. 아, 사월 사일, 사월 사일 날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있죠. 그죠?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선고 결과에 따라 최근 정책적인 기업에 대한 지원, 특히 인공지능 쪽에 관심을 두셨으면 합니다. 대표적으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있겠고, 그 기업에 납품하는 부품 소재 장비 기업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소프트웨어 기업들을 살펴, 살피면서 대응해 나가는 것도 좋을 거라고 보여지네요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죠? 그리고 사월 사일, 그죠? 요때 요 밑에 쭉 내려보면은 위엔가 오전 아홉 시 삼십이 분, 요거를 오전 아홉 시 삼십이 분에 말씀드렸고요. 그죠? 요거는 열한 시 사십사 분에 말씀드렸네요. 요 사월 사일입니다. 사월 사일 날 보시면이, 자, 삼성전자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오만 사천 원이면 매수 관점으로 보시는 게 좋습니다라고 말씀드렸죠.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이번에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자, 우리가 다시 한번 매수 타이밍을 잡을 수 있는 구간이 오게 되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가격을 제시를 해 드릴 거예요. 요거 보고 여러분들 따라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영상 보시는 분들, 그죠? 잘 보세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영상 여러분들 이 제목이 있잖아요. 그죠? 요 영상 제목이 있습니다. 요 제목 밑에 여러분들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들께서 무료 혜택을 받아볼 수 있는 안내글이 나와 있어요. 요 더보기 누르시면 자, 펼쳐지는데, 자, 여기서 여러분들 뭘 제시를 해드리냐, 그죠? 어, 보시게 되면은, 자, 무료 종목 추천 및 다양한 종목 주요 가격 제공, 그죠? 세력신호 만들기, 기법자료, 기법영상 무료로 제공된다 라고 말씀드렸죠. 여기 텔레그램 입장하시면요, 여러분들 여기 안에 다 있어요. 여기 고정된 메시지에 보시면이, 자, 여기 안에 여러분들 모든 기법 자료가 다 들어가 있어요. 모든 기법 자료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요거 여러분들 들어오셔가지고 확인하시면 되시겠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중요한 거는 그거예요. 이 삼성전자의 단기적인 조정이 나오고 다시 이제 돌려줄 때 제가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삼성전자, 그쵸, 매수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브리핑을 해 드릴 건데, 그 조정 나오는 이 기간 동안, 그쵸, 이 기간 동안, 자, 우리는 뭐 삼성전자 반등할 시간까지 기다려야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우리가 이제 매수할 수 있는 단기 종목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제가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종목을 되게 많이 공유를 해 드렸어요. 뭐 최근에도 여러분들 볼 수 있는 게 좀 많은데, 어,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동제약. 일동제약을 제가 언제 드렸냐? 이번 화요일날 말씀을 드렸어요. 화요일날 구월 십육일 날 일동제약 세력신호 연속 발생이라고 말씀드렸죠. 그쵸? 이만 오천사백오십 원 안착 이후 다음 저항가격 삼만 사천이백오십 원, 사만 오천육백 원. 이때 당시에 일동제약이 이만 오천사백오십 원을 넘어섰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일동제약의 흐름을 우리가 좀 살펴보게 되면, 자, 계속적으로 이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는 여러분들 무려 칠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어요. 그죠? 어, 상승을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자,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 우리가 뭘 해야 됩니까? 그죠? 계속적으로 찾아서 수익을 봐야 돼요. 그래서 오늘 제 영상을 보시면서 여러분들 구독해 주신 분들은, 자, 무료로 여러분들 단기 종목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신청번호 여기 남겨놨고요. 여러분들 이 번호로 구독 두 글자 작성 후 전송만 해주셔도 바로 여러분들, 그쵸? 다음 주도 우리가 거래를 해야 됩니다. 그쵸? 바로 여러분들 다음 주에 거래할 수 있도록 주말 동안에라도 여러분들께서 종목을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릴 수 있으니까 구독만 해주시고 여러분들 자, 이 번호로 여러분들 구독이라고 두 글자 작성 후 전송만 해주시면 여러분들도 이런 상승 종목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자, 이 증권가에서 이제 십일만 원을 제시를 했는데 봅시다. 십일만 원에 대해서 얘네들이 근거를 명확하게 제시를 해줬어요. 특히 이번에 최근에 이제 엔비디아 이 소식도 굉장히 크긴 한데 이거 나오기 전에 여러분들 제시를 했습니다. 물론 얘들이 뭔가 알고 있었다는 뭐 이유가 있겠죠. 그죠? 어, 보시게 되면 첫 번째로 우리가 자, 인공지능 시대에서 이 반도체 필수로 여러분들 뭐요? 필요로 하죠. 그죠? 자, 요 인공지능 기술이 발전하면서 고대역폭 메모리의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데 이건 직관적으로 그죠? 뭐예요? 아, 매출이 늘어나는구나. 매출이 늘어나면 그쵸? 요거는 이제 새로운 매출이 발생이 되는 거잖아요. 기존 매출 플러스 뭐예요? 새로운 매출. 그러면 기존 매출 대비해서 여러분들 이익 플러스 새로운 이익이 여러분들 발생을 한다는 겁니다. 이익이 증가를 해요. 이거 뭐예요? 그쵸? 주가의 상승을 만들어주는 가장 근본적인 재료가 될 수 있다. 어, 이게 핵심이거든요. 그러면 이 잠깐 누르더라도 단기 조정이 나오더라도 팔만 천 원을 넘어서고 나서 여러분들 어때요? 그쵸? 바로 여러분들, 어, 구만 원대까지 또 슈팅이 나올 수 있는, 어, 그런 흐름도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메모리 반도체가 지금 현재 여러분들 슈퍼사이클에 진입을 하고 있어요. 현재 메모리 반도체는 최근에 계속적으로 가격이 떨어지다가 자, 이제서야 여러분들 뭐요? 반등을 하고 있어요. 즉 수요가 많다 보니까 공급에 대한 우위가 생긴 거예요. 공급자 우위. 즉 수요가 많으면 여러분들 공급은 백 개인데 수요가 여러분들 백열 개를 원해. 그죠? 그러면은 이 열 개가 지금 딸리잖아요. 그러면 이 수요자 입장에서는 내가 열 개가 더 필요한데 우리, 우리 거 좀 빨리 만들어줘. 그래? 그럼 공급자 입장에서는 야, 이거 어쩔 수 없이 가격을 좀 올려야 될 것 같아. 그럼 비싼 가격에 이 수요자가 살 수밖에 없어요. 즉 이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어, 사이클에 진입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디램과 낸드 플래시 그리고 이제 주요 메모리 반도체 가격이 상승을 하고 있다. 그러면 과거에 이제 삼성전자 주가가 빠질 때 이 메모리 반도체 가격이 하락했기 때문이다 라는 얘기는 반대로 생각하면 메모리 가격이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주가는 또 상승한다. 자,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볼 수 있는 게 자, 파운드리 관련된 부분입니다. 이 삼성전자 파운드리 부분은 그동안 적자를 좀 기록을 했습니다. 우려가 많았어요. 근데 이번에 이 삼 나노나 이 나노 등 초미세 공정 기술을 바탕으로 해서 자, 인공지능 칩 수주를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올해 하반기부터 파운드리 사업이 흑자로 전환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쵸? 이게 이제 삼성전자의 새로운 수익원이 된다라는 부분이고, 더불어서 여러분들 지금 갤럭시 난리 났죠, 여러분들? 그쵸? 에스 이십오 시리즈나 아니면 지금 폴더블 폰 관련해서 Z폴드라든지 Z플립이라든지 매우 잘 팔리고 있다고 합니다. 잘 팔린다는 건 뭐예요? 매출이 늘어난다는 거잖아. 이 모든 게 여러분들 매출과 이익에 집중되어 있는 이슈들이다 보니까 삼성전자의 주가는 다시 한번 여러분들, 그쵸? 돌파를 했을 때 단기 조정은 있겠지만, 그쵸? 요런 단기 조정은 있을 수 있습니다. 단기 조정은 있을 수 있는데 만약에 돌파를 하게 됐을 때 구만 원까지 여러분들, 자, 요렇게 한 번에 요런 슈팅이 한번 나올 수 있고요. 그러면 구만 천 원 근처에서는 또다시 한번 여러분들 뭐예요? 저항이 나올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죠? 어, 팔만 천 원 넘어야 이런 슈팅이 나오면서 구만 천 원까지 갈 수 있어요. 그럼 구만 천 원에서 또 저항이 나오면 다시 이제 구만 천 원을 넘어섰을 때는, 그쵸? 십일만 원까지 찍을 수 있다. 이게 이제 증권가에서 나오고 있는 어, 리포트에서 나오고 있는 근거입니다. 저도 뭐 비슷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그쵸? 어, 매도할 이유가 없고요. 만약에 여러분들 삼성전자 내가 언제 사지 고민하시고 계신 분들은, 그쵸? 단기 조정이 나온 뒤에 여러분들, 자, 요거 브리핑을 해 드릴 거니까 실시간으로 자, 텔레그램 방 입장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그 제 지인들 보니까 종목을 찾는 건 이제 좀 잘해요. 근데 항상 이제 오르고 나서 이제 진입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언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제가 타이밍 잡는 방법을 제가 직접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종목을 추천드릴 때나 아니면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매매할 때 사용하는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지금부터 알려드릴 겁니다. 요거 알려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집중해 주세요. 자, 지금 현재 여러분들께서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쓰는 이 차트를 보시면 이 최근 상승한 종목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뭐가 보일까요, 여러분들? 그죠? 자, 이렇게 중간중간 여러분들 이런 화살표가 보이실 겁니다. 저는 이거 개인적으로 매매할 때 쓰는 매수 포인트인데, 자, 이게 하나만 뜰 때가 있고 두 개 연속으로 뜰 때가 있습니다. 이 과거에 두 개가 연속으로 떴던 종목이 지금 보시는 이 레인보우 로봇, 그죠? 자, 이것과 그 다음에 이수페타시스, 이수페타시스. 자, 여기 보시면 연속으로 두 개 떠 있죠? 그죠? 그리고 한전기술, 이 연속으로 뜨는 거는 잘 안 나와요. 한전기술 같은 경우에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이 연속 두 개가 떴을 때 흐름이 공통된 점이 뭐예요? 급등 흐름이 나오고 있죠. 그죠? 급등 흐름이 나오고, 이수페타시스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수페타시스도 이것 뜨고 나서 여러분들 급등 흐름이 연속적으로 좀 이어지면서 추세가 계속적으로 우상향이 되고 있죠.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아까 보셨겠지만 여러분들 그죠, 연속으로 두 개 뜨고 나서 자, 엄청난 상승이 나왔죠. 그죠? 이번에 제가 시장을 보면서 자, 이렇게 연속적으로 두 개의 두 개의 신호가 뜬 종목이 있어서 지금까지 안 나가고 계신 분들께 기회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한테 두 가지 선택 사항을 드릴 거예요. 첫 번째는 여러분들 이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 드리는 부분이고, 두 번째는 자, 이 신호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 드릴 거예요. 여기 여러분들 고정된 메시지가 있어요. 이 고정된 메시지에 보면이 자, 신호, 신호를 만드는 방법이 있어요. 자, 이건 개인들이 만들 수 있는 신호가 아니에요. 자, 보시게 되면 여기에 뭐가 있냐? 자, 신호 검색 만드는 영상이 있습니다. 그죠? 자, 이 수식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시고 영상 따라 하시면 됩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수식은 여기 여러분들 신호 검색 수식 여기다 넣어놨어요. 벌써 이제 칠백 분 넘게 이 신호를 만드셨다는 건데, 그죠? 요거 이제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직접 종목 찾아서 하시는 방법이 있고요. 또 하나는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 드릴 거예요. 어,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서, 자, 이 종목이 어떤 섹터이냐, 어떤 기업이냐, 이걸 떠나서 중요한 건 여러분들 이 신호가 두 개 연속으로 뜨게 되면이 조만간 여러분들 자, 엄청난 급등이 나오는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보셨죠? 그죠? 그 흐름입니다. 아, 이 신호가 뜨고 나서 여러분들 우리가 몰랐던 재료가 빵빵 터질 때가 있어요. 그걸 노리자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까지 안 나가고 계신 분들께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매수는 언제 해야 되는지, 목표가는 얼마인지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 드릴 거예요. 자, 내가 신호를 만들 건지 아니면 이 종목을 받아볼 건지 선택하시면 되는데, 자, 종목 받으실 분들은 간단합니다. 이 번호로 여러분들 제가 이 번호 남겨놨습니다. 이 번호로 간단하게 여러분들 칠이라고 남겨주세요. 칠. 딴 거 필요 없습니다. 칠이라고 남겨주신 분들께 이 종목명과 그죠? 매수가 그리고 자, 목표가까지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요청을 꼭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들 성공 투자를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화이팅 하세요.